1층 1층 1층. 나이스.
어, 좋았다. 에이, 나 똑같다.
올라왔어. 아, 씨발년아, 그만 쏴. 기절. 5, 4 기절.
AR 온다. 우리 집, 우리 공원. 내 집 2층.
나이스. 1층 기절.
아니야, 2층도 있어요. 왼쪽. 빙.
하나 반피야.
빙.
나도 삥.
그럼 이거 못 들어와, 화염병 때문에. 피감 중. 폭.
안 맞아.
살아. 폭 하나 더 들어오면 나 죽는다.
옙.
빙.
나 삥이야.
빙 맞았어.
온다. 하나 기절.
아, 씨. 아, 나이스.
끝. 어떤데?
씨발, 나만 노. 계단 쪽 하고 다 붙는다, 형. 4명. 하기.
하나 킬.
내 앞에. 끝.
나이스.
끝.
야, 카오, 카오. 3번, 3번, 3번. 기절. 3번 창고 기절.
나이스. 썸네일 다 뺐어.
머리 한 대.
파란집 뒤 나갔다.
기절.
너이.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있는데?
엎드렸더니 이게 에임이 안 올라가. <laughs> 지붕이라.
일선. 야야야, 붙었다. 핑 나무, 핑. 기절.
오. 아, 4명. 기다려.
나이스.
하나 더. 어, 하나 더, 하나 더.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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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뒤로 빠져. 봐줄게.
걷는다. 보인다.
아, 들어왔어.
아닌데?
들어왔어.
확인. 야, 나 왕관 복대다. 그거 폭 간다.
끝.
폭 갔다, 폭 갔다, 폭 갔다, 폭 갔다.
어.
에이, 폭 갔다니까.
복도? 씨발, 이거 나, 야, 이건 아니지 않아?
그래?
꺾기죠. 그거 집이 끝이에요.
집 1층 방. 우리 지금 1층 쪼여주고 있어. 계단까지 먹어볼래?
끝.
핑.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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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인가?
응.
뭐야, 얘 아직 얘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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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이거 폭으로 집. 나이스.
어, 확인, 확인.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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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나 교육 먹어도 되겠다, 이거.
나와.
지금. 무조건 먹어야 돼.
교회 있다. 교회 딴 데 보고 있었어.
교회 지금 2번 포친기장 보고 있거든?
얘네 포친기 잡으러
노란 선 싸운다.
어.
계속. 나
하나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아, 피해?
돌멩이.
바위 피해?
다른 것도 찾아야 돼.
하나 더.
왼쪽, 왼쪽, 왼쪽. S, S, S 돈다. 끝, 끝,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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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발 맞춰서 서로.
뒷각 나온다.
뭐.
기절.
나이스.
라스트 2번 waypoint 감을 가능성 높아.
끝, 끝, 끝.
나이스. 하나 남았어요.
도로 연막에 붙어 있어요. 연막형.
하나, 아직 하나.
삑.
하나 기절.
나이스. 둘기절, 둘기절. 왼쪽 끝, 왼쪽 끝 연막. 나이스. 끝, 끝. 잘 막았다.
이거 투척 다 됐어.
어.
네네.
그리고 1번에서 이렇게 대치하고 있거든? 그거 찍으면 돼.
생. 나이스.
아, 위에, 위에, 하나 위에. 어, 뭐야.
올라.
나 연막 좀.
살짝 내려가고. 핑.
너무한 거야.
연막 따라서 시야 따야겠는데?
어, 내가 보고.
얘 멀리 있는 분홍색 친구 기절시켜놨어.
네네.
밖에 찍었고.
오케이.
나이스.
아랫단.
연막 하나.
2번 A.
정면에 하나, 우리 하나, 아래 넷?
아래 계신 것 같아. 오른쪽 바위 위에 있었어요. 방금 연막 보던데.
발진행 핑, 발진행 핑. 요 바위까지.
방향에.
아, 확인, 확인.
어, 기절.
우리 하나 기절.
하나 더. 아래 하나 더. 아래 셋, 둘, 하나 더, 하나 더.
돌 기절.
너희 그 정면 신경 써.
오른쪽 끝났다.
내려갔어요, 이제 살짝 내려갔어요.
어, 연막창 안에 확인했어.
네.
어, 기절, 어, 기절.
아, 라스트 아래, 라스트 아래.
아.
나이스.